종려주일인 어제부터 해서 돌아오는 토요일까지 이 7일간을 보통 고난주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난주간이다. 이 고난주간을 맞아서 본 교회에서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십자가에 보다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준비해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즉 이번 한 주만큼은 바쁜 일상을 뒤로 한 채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에 집중하고 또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십자가를 우리가 함께 어떻게 하면 질 수 있을지 고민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죄인의 몸으로 사형장으로 끌려가는 모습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그 어떤 죄인보다도 더 흉악한 범죄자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평소 예수님의 모습은 죄와는 거리가 먼 모습이었죠. 오히려 죄인들을 책망하셨고 죄에서 벗어나서 바르게 살아가도록 권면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당시 유대 사회에서 존경을 받았던 바리새인들의 죄악까지 지적하면서 바리새인들에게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너희들 그렇게 죄를 계속 짓다가는 회개하지 않으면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까지 하셨습니다. 자, 이런 예수님께서 죄인의 몸으로 십자가형을 받으셨으니 사람들은 자신들의 눈으로 보면서도 정말 믿을 수가 없었죠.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십자가 형벌은 일반적인 죄인들이 지는 형벌이 아니었기에 십자가형을 받게 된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도 흉악한 죄를 지었던 셈이었어요. 따라서 이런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들은요, 야, 저 사람은 얼마나 큰 죄를 졌길래, 흉포한 죄를 졌길래, 끔찍한 죄를 졌기에 어떻게 십자가 형벌에서 죽는단 말이야? 아이, 저런 사람은 빨리 죽어야 마땅해. 사람들은 그렇게 바라봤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바라봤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 사람들 속에 예수님을 무려 3년 이상 따라다녔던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벌여진 일련의 일들을 정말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며칠 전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을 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사람들이, 군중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칭송하기까지 했는데, 진짜 왕으로 삼으려고 했는데 어떻게 며칠 지나지 않아서 사람들의 입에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단 말인가? 또 십자가형을 칠 수밖에 없는 예수를 바라보면서 이제 제자들은요, 황당하기 그지없었어요. 그러면서 야, 이제 나의 삶은 모두 끝났구나. 나는 내일 당장 뭘 먹고 살지? 이제 뭘 해야 하는 것이지? 가치관에, 세계관에, 생각 자체에 큰 혼란이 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고난주간 특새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과연 무엇을 느끼시나요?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모두 쏟으시면서 죽어가는 예수를 보면서 과연 어떤 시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마침내 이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해골이란 곳에 이르러서 예수님은 참혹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주 뜻밖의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떤 이야기를 하시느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모두를 향해서 다음과 같이 외치셨습니다. 즉 자신이 흉악 죄인으로 취급받는 그 시점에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다소 이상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떤 이야기를 하셨습니까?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보통 이 말씀을 가상칠언 가운데 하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상칠언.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7가지 말 가운데 하나다. 여러분, 맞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세요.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자고요. 아니, 흉악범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그 순간에 어찌 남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즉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평탄한 상황 가운데 이런 말을 했다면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어가고 있는 흉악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런 말을 할 때 사람들의 반응은 과연 어떨까요? 실제로 제자들을 비롯하여 사람들은요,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서 아마도 이런 생각을 가질지도 모르겠어요. 아니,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예수님께서는 내 죄를 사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도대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면서 마지막 그 중요한 순간에 저희의 죄를 사해달라고 했는데 이 말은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자신이 누구이며 자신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분명히 알려주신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은 죄를 사하는 권세, 즉 속죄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따라서 예수님께서 용서하시면 그 어떤 죄도 사함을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친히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죄를 사는 권세, 여러분 누가 가지고 계시다? 예수님. 그런즉 예수님이 마지막 순간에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말한 것은 예수님께서 죄를 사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사해 주고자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말을 했는데 예수님은 누구에게 이 말을 하셨습니까? 누구에게 지금 이 말을 하신 거예요? 성부 하나님에게 이 말을 하셨죠. 아버지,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을 했잖아요. 지금 이 기도는요, 이 말은요, 아버지에게 한 말이에요. 여러분, 자기에게 속죄권이 있는데 자기가 용서해 버리면 되지 왜 아버님에게 지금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일까? 예수님께서 죄를 사는 권세를 친히 가지고 계신 건 맞습니다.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권세를 이제 자신이 십자가상에서 사용하겠다며 우리 성부 하나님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알려드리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당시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는 이 죄사함을 위한 필연적 과정이었습니다. 필연적 과정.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은 죄를 사하는 권세를 친히 나타내시려 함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사 결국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죄를 사하는 권세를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또 십자가를 지신 것만이 죄를 사하는 유일한 방법이었기에 십자가를 지사 죄의 권세를 굴복시키고 사망의 권세를 친히 다스렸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뿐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죄의 권세를 다스리기 위해서 죄가 요구하는 것, 즉 죄의 요구를 온몸으로 친히 감당하셨습니다. 죄의 요구. 여러분, 실제 죄의 결과는요, 참혹하죠. 참혹한 겁니다. 죄를 짓는 것은요, 참혹한 거예요. 결론이 그렇게 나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동안 겪었던 모든 고초는 죄의 결과가 얼마나 참혹하고 무섭고 고통스러운지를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아니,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굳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질 필요가 있느냐? 십자가에서 죽을 필요가 있느냐? 다른 방법은 없냐? 하나님이신데, 못할 것이 없는 그분인데 굳이 그렇게 비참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해야만 했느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이 십자가를 지는 과정을 필수적으로 겪어야만 했다라는 거예요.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해야만 했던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는 권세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죄의 요구를 충족하셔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죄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충족해야만 했던 거예요. 죄의 요구는요, 바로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끔찍한 고통과 고난과 아픔과 수치를 말하는 거예요. 죄의 요구가 바로 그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식으로 죄의 요구를 충족시켜 주셨을까요? 자, 마태복음 27장 27절로 31절에 나와 있어요. 예수님께서 죄가 요구하는 것을 그대로 그냥 순응합니다. 마태복음 27장 27절로 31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찾아서 같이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27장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마태복음 27장 27절로 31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길지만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가니라. 아멘. 첫 번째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셨어요. 나와 있죠? 다음에 무엇입니까? 가시면류관을 그 머리에 씌우신 거예요. 세 번째는 뭘까요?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렸어요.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합니다. 다섯 번째는 무엇입니까? 침을 뱉어요. 여러분, 침을 뱉는다, 예수님에게. 여섯 번째는 무엇입니까? 갈대를 빼앗습니다. 일곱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의 머리를 칩니다. 여덟 번째는 무엇입니까? 입혔던 홍포를 다시 벗겨요. 마지막 아홉 번째가 뭐예요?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갔다라는 거. 끌고 갔다라는 거. 여러분, 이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죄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과정이에요. 죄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이런 과정이 우연히 벌어진 게 아닙니다. 지금 마태라는 기자가 이것을 기록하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여러분 그냥 뜬금없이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이런 과정을 아주 디테일하게 우리에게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데, 죄가 요구하는 게 이렇게 무섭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어느 하나도 거부하지 않고 모두 온전히 받으셨어요. 즉 하나도 거부하지 않으셨죠. 그 결과 마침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사 결국 예수님만이 죄를 사는 권세자로 세워졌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그런즉 이제부터 오직 십자가를 지신 예수의 이름만으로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만으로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어느 누구의 이름으로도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만으로 우리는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도 십자가 이런 과정을 다 거쳐서 순응하면서 십자가를 지신 사람이 그 누구도 없기 때문에, 예수 이외에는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으로 오신 것만 해도 비참한데 이런 죄의 요구를 모두 순응하면서까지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오직 그분만이 이제 십자가상에서 죽으심으로 죄의 권세자가 죄를 이기는 권세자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 우리들에게 지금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 외에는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십자가를 지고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질 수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고백을 해요. 사도 요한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도 요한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은 그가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게 되는 과정이에요. 이 모든 과정을 예수님께서 손수 수행했기에 그 결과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졌습니다. 따라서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했던 말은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말이에요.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저 여러분들이 하실 수 없죠. 너의 죄가 사라질 자, 여러분 그런 말 교주나 하는 거지 아무리 목회자라도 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이름의 권세로 하는 것이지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이렇게 말씀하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순간까지도, 그 중요한 순간까지도 자신이 이 세상에 온 목적을 분명하게 밝혀주사 죄 용서가 필요한 자들에게 정말 죄 용서 필요한 자들이 모두 자신에게 나아오도록 촉구합니다. 십자가상에서 그 중요한 순간 본인도 많은 통증을 느끼고 아파하고 혼미하고 있는 그 시점에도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 죄 용서가 필요한 자들이 자신에게 나아오도록 촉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주님의 심정에 우리가 이 새벽 집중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멸망당하는 이유는 과연 뭘까요? 사람들이 멸망당하는 이유는 과연 뭘까요? 바로 죄사함을 받지 못하기에 심판을 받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죄를 사함받지 못하게 되면 그 누구든지, 그 어느 누구든지 지옥의 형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죄사함을 받게 되면 그것이 곧 구원이요, 그것이 곧 영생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지만 사람들은 스스로 죄사함을 받아야 한다라는 생각조차 하질 못해요. 그 이유는 바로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잘 인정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불신자들에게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말을 하면요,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대부분이 불쾌하게 여겨요. 내가 무슨 죄인이야? 나 경찰서 한번 안 가봤어? 나 신호등 한번 안 어겨봤어? 나 교통딱지 한번 떼어본 적도 없는데 내가 무슨 죄인이야? 다들 불쾌하게 여기고 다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전도지 나눠주면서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하면요, 그냥 받고 지나가죠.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런 말 했다가는요, 여러분 날벼락이에요, 날벼락. 예? 여러분 진짜 막 시비 거냐 이렇게 따지는 분들도 계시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죄라는 것을 여러분 잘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자, 그러다 보니 죄와 더불어 살아가죠. 그게 바로 여러분 우리의 모습 아닌가요? 그뿐 아니라 죄가 얼마나 자신의 인생을 망하게 하는지를 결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단돈 10,000원만큼은 손해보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치지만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에 대해서는 별로 우리가 경각심을 갖지 않아요. 심지어 죄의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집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에 반드시 죄사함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우리만큼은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속성이 있지만, 우리의 모습이 있지만 그때마다 죄사함을 받아야만 하는 거예요. 따라서 죄사함을 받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 기억해야만 하는 것이죠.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어떤 말을 자주 사용하셨습니까? 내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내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을 참 많이 사용하셨어요. 그리함으로 우리가 죄사함 받는 이 은혜 안에, 즉 죄사함 받았다라는 이 은혜 안에서 우리의 모든 삶이 전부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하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선 죄사함을 받으려면 무조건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 없이는요, 죄사함 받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이 말은 진정한 회개 없이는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회개하는 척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께서 회개의 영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셔서 그 회개의 영이 작동해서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할 때 우리가 죄 용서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에 죄사함을 위한 전제 조건으로 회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 백동주 목사님 모셔서 부흥 집회를 가졌잖아요. 첫날 여러분 우리들에게 뭘 요구하시던가요? 첫 집회 때 여러분 뭘 우리에게 여러분 하라고 하셨나요? 회개죠, 회개. 회개가 여러분 있지 않으면요, 말씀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내 여러분 이 마음밭이 좋아야지만 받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직접 와서 설교를 하더라도 은혜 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교회 안에 분명히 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예? 베드로가 직접 와서 설교를 해도 은혜를 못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가 여러분 부어질 때 우리가 어떤 말씀을 전하더라도 우리가 아멘 아멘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첫날 회개를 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래도 은혜 많이 주셨잖아요. 우리 공동체에 은혜 주셔가지고 기도를 많이 했잖아요. 여러분, 기도를 평상시보다도 우리가 정말 내가 하려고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 주셨거든요. 하다 보니까 여러분 그 다음 날부터 여러분 우리가 말씀 받는 것이 완전히 달라졌어. 여러분 목사님도 그 얘기를 하셨습니다. 아, 첫날하고는 너무 다르다. 점점 갈수록 우리 교회 집회 분위기가 너무나 좋아진다. 영적으로 그걸 느끼시는 거예요. 회개가 여러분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죠. 회개 없이는 우리가 죄가 여러분 이 마음속에 있으면요, 어떤 말씀인지 우리가 받지 못한다라는 거. 따라서 우리가 진정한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 회개가 필요함을 이 새벽 꼭 여러분들이 붙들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회개를 했다면 믿음으로 사셔야만 합니다. 아멘. 죄를 용서받았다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살아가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마지막으로 죄와 싸워서 끊임없이 이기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했다고 해서 죄를 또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또 져요. 평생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영적인 좋은 군사가 되어서 이 죄와 싸워 이겨야 합니다. 죄와 싸워 이겨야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무장해야 하는 것이죠. 왜 교회에서 기도를 강조하고 말씀을 강조하고 예배를 강조합니까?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무기가 생기는 거예요. 영적인 무기가. 죄와 싸울 수 있는 무기를 우리가 갖출 수 있는 도구가 바로 말씀과 기도와 예배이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강조를 하는 것이죠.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가 죄를 짓도록 유혹을 해요. 그리함으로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만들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날까지 우리는 죄와 혈투를 벌여서 반드시 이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고난주간 특별기도의 첫날이에요.
따라서 오늘 새벽에는 다른 기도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죄를 버리는 회개 기도를 하기로 작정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생각나도록, 여러분 생각나지 않는 죄들이 있잖아요. 그런 죄까지도 생각이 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겠고, 부흥 집회를 잘 마쳤지만 목요일부터 또 지었던 죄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 죄 우리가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우리가 안타까워하면서도 계속 반복적으로 짓는 죄가 있다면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가운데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면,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면 죄사함의 권세를 가진 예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줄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운 관계 속에서 보다 풍성한 삶을 살아내리라 확신합니다. 그렇게 한번 살아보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